팀장이 나한테 뭘 했는지 알아?
똑똑한 척은 혼자 다 하면서 제대로 하는 것 하나도 없는 무능한 실장이요.
이거는 저희 팀 원장님이 말씀하셨고요. 저도 거기에 동의하는 바예요. 면전에서 그런 말을 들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평소에 나를 엄청 무시하는 거는 이미 알고 있었고, 그래서 기싸움이 시작되고 있었고, 그래서 저렇게 나한테 무례하게 대하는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답이 왔고, 거기에 그 팀 원장님까지 껴있는 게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 원장님 나랑 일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 심지어 내가 거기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어. 날 잘 몰라. 근데 도대체 뭘 보고 나를 판단해서 그런 말을 한 거냐고 진짜 모르겠는 거야. 저 이거 원장님한테 가서 그냥 이야기해도 돼요? 네, 하세요. 그래서 다음날 아침 조회가 끝나고 그 원장님을 찾아갔어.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지. 제가 들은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팀장님한테 똑똑한 척 혼자 다 하면서 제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는 무능한 실장이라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 이야기가 원장님한테서 나왔다고, 그리고 그 팀장님은 그거에 대해서 동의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원장님의 얼굴이 새빨개지기 시작했어. 완전 당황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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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지쌤, 그거는 어, 내가 진심이 아니었고.
오, 아니요 원장님, 저 진짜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온 거예요. 원장님은 저랑 일을 해보신 적이 없잖아요. 근데 원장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건 분명히 이유가 있어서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의 어떤 면을 보시고 그렇게 생각을 하셨는지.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실장님 진짜 그게 아니라.
어, 아니에요, 원장님. 저 진짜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제가 부족한 게 있으면 고칠게요. 어떤 면으로 판단을 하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니에요 실장님, 그게, 그게 아니라요.
저는 그냥 저희 팀 팀장이 너무 어, 그냥 뭐 이런 협진적인 문제로 되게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받아 하길래 그냥 어.
저 정말 솔직한 피드백이 듣고 싶어서. 아, 아니에요 실장님, 저 진짜 진짜 미안해요. 진심 아니에요. 모르지, 진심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다음날 원장님이 나한테 작은 선물과 손편지를 이렇게 써서 주셨더라고. 상처를 줬다면 미안하다. 진심이 아니었다. 어른답지 못한 행동을 했다. 나는 틀렸지만. 그때도 팀장이랑 참 사이가 안 좋았다. 그리고 희한하게 그 팀장은 모든 사람과 사이가 안 좋긴 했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적어도 그 팀장님은 여우짓을 하진 않잖아. 자기 성질대로 들이받고 오히려 순수한 거지. 내가 나중에 또 다른 썰을 이야기해줄 텐데 정말 박스가 개 많아. 그래서 이 팀장님은 지금 돌이켜보면 진짜 순수하고, 그리고 사실 그렇게 썩 틀린 말도 아닌 것 같아.